이천십이 년에 한 편의 영화가 등장합니다. 늑대소년. 영화의 주제, 내용 뭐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어떤 시골에서 한 남자아이가 발견되는데 이 아이가 늑대의 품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저 박보영 씨가 이 늑대의 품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를 아주 정성스럽게 교육을 시키죠.
교육을 시키죠.
네. 그래서 인간의 소년화 돼갑니다. 그러다 어떤 일을 겪게 되고 결국은 박보영 씨가 송중기 씨에게 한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어요. 뭐라고?
기다려.
기다려.
그리고 영화는 먼 시간을 뒤로 가서 어떤 장면을 보여줘요?
기다리고
기다리고 있는 한 남자를 보여줍니다.
정말.
막, 막 가슴이 설레죠?
네.
그런 남자가 없다는 거예요, 이제. 그런 남자가 없다는 거예요, 이제. 이 남자 주인공의 이름이 뭐예요? 늑대소년이에요, 늑대소년.
인간 중엔 없어.
여러분들께 하나만 이야기를 할게요. 어떤 시대건 멜로 영화는 가장 많은 관객을 동원하는 영화 중에 하나예요. 대표적인 게 뭐 러브스토리 같은 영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영화들이 있죠. 그리고 많은 관객들이 거기 몰려와서 하, 너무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야 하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극장문을 나섭니다. 근데 이천 년대 들어와서 잘 안 만들어지는 영화 중에 하나가 멜로 영화예요.
음.
그런데 한번 우리가 가정을 해봤어요. 잘생긴 남자 배우가 한 여자를 위해서 몇십 년을 다 기다리고 있어요. 그 자리에 망부석처럼. 그런 남자가 등장하는 영화가 있다라고 했을 때 많은 여성 관객들 감동하겠죠. 어, 너무 멋있어 라고 이야기할 겁니다. 그리고 극장문을 나서면서 한마디 더 붙이겠죠. 저런 애가 어딨냐? 저런 남자가 어딨어? 세상에 저런 남자 없어 라고. 그 이야기는 뭐냐면요. 멜로가 리얼리티를 갖는 게 아니라 멜로가 판타지가 된 거예요. 이건 판타지예요.
음. 음.
오히려 로맨틱 코미디가 현실적이에요. 음. 티격태격하고 야, 커피값을 내가 냈으니까 넌 밥값을 내야지 하는 남자가 더 현실적인 남자인 거예요. 그런데 멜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지고지순한 사랑을 베푸는 남자 주인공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. 이런 남자 주인공을 만들어 놨더니 사람들이 아무도 안 믿어요. 그러면 그 영화를 어떻게 관객들을 모읍니까? 그래서 영화를 만드는 사람들이 고민해요. 어떻게 하면 이게 정말 있을 법한 이야기로 느껴질까? 그때 아이디어가 나옵니다.
늑대가
자기 집 강아지들 있죠? 늑대과예요. 그죠?
맞아.
말 잘 들어.
아, 나밖에 몰라.
강아지 껌을 꺼내는 순간 도락 뛰어옵니다. 뭐라 그래요? 기다려. 가만히 있죠. 초인적인, 아, 초견적인 인내력을 발휘합니다. 그때 싹 주면 말론 받아 먹어요. 아, 이쁘다. 강아지는 기다립니다.